자, 63번에 보면은 fx, gx가 이걸 만족시킬 때 극한값 이거의 값을 구하십시오. 얘가 1로 간다 했으니까 여기다 1을 대입하면 3일 거고 2니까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4겠지. 그래서 극한값은 마이너스 1이 된다. 자, 그 다음에 64번에 보면 극한값을 잘못 구한 학생을 말하래. 서준이 1 넣으면은 0분의 0이니까 로피탈을 사용할게. 자, x는 1이야. 미분하면 1분의 4x 마이너스 1이지? 여기다 대입하면 3이 나와. 서준이는 제대로 구했어. 그 다음에 수진이 같은 경우는 자, 유리화를 써야겠지? 0을 넣으면은 0분의 0인데 유리화를 사용하면 위아래다가 2 플러스 루트 4 마이너스 x를 곱하는 거야. 자, 곱하면 분자가 뭐가 되냐면 4 빼기 4 더하기 x가 돼서 x가 나와. 그래서 얘랑 약분되고 0을 대입해주면 4분의 1이 나오지. 그럼 수진이도 제대로 구했네. 그 다음에 지원이는 최고차항 따오는 거니까 바로 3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 얘도 최고차항을 따와야 되는데 분모가 더 차수가 크기 때문에 얘는 0으로 가겠지? 민호가 틀렸네. 민호가 잘못 구했어. 0인데 1이라고 했어. 그 다음 65번에 자, 이걸 만족시킬 때라고 했네. 그러면 얘를 넣어보면 0분의 0이란 말이야. 얘는 근데 인수분해로 약간 더 간단하게 풀 수 있으니까 인수분해를 해줄게. 네. 로피탈 굳이 안 사용해도 간단하게 풀리지? 자, 그 상태에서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2분의 f 마이너스 1이야. 그게 3이라 했으니까 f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6이 되겠지? 답이 마이너스 6이 된다. 그 다음 66번에 보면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직선 y는 x 플러스 1 위에 있는 점, 얘가 a가 마이너스 1,0이야. 그리고 p는 t, t 플러스 1이야. 그리고 나서 얘한테 수직이면서 이 점을 지나가게 돼야 된다 했거든? 그러면 얘 기울기가 1이니까 얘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야. 그러면서 얘를 지나가. 얘를 정리를 해주잖아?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2t 플러스 1이 될 텐데 그거의 y 절편 0, 2t 플러스 1이 바로 q의 좌표가 된다. 그러면 AQ 이 길이의 제곱은 하고 물어봤어. 그러면은 여기서 이걸 빼서 제곱 더하기 여기서 이걸 빼서 제곱. 얘가 AQ 제곱이 될 거고, 그리고 AP 제곱은 또 여기서 이걸 빼서 제곱, 그리고 여기서 이걸 빼서 제곱. 얘 정리해주면 t는 무한대로 갈 때 얘 전개하면 4t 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2가 될 거고, 분자는 2t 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2가 되겠네. 완전 제곱의 두 배니까 똑같이 생긴 게. 그래서 이 극한값은 최고차항을 따와서 2분의 1이 되겠지.
그 다음 67번. 자, 봐봐. 얘도 존재하고 얘도 존재하면 얘도 존재한다라고 했는데 일단 67번에 보면은 반례를 들 수가 있어. 왜냐면 어, 이거 답지가 조금 잘못 나왔네? 그치? 이거는 보기로 지금 나왔는데 실제 답지에서는 보기로 나왔는데 여기 문제에서는 보기로 안 나왔네? 이건 쌤이 고쳐줄게. 이거. 그러면은 뭐 1번 기역, 2번 니은, 3번 기역 니은, 4번 니은 디귿, 5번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쌤이 고칠게. 이거. 잠깐 멈춰놓고 고친 거. 그러면 여기 A로 다가갈 때 값이 존재하는데 얘가 존재하냐고 물어보면 gx가 만약에 0으로 다가간다 그러면은 존재하지 않게 되지. 그래서 얘는 존재한다는 말이 틀렸어. 그 다음 자, 얘도 존재하고 얘도 존재하면 얘도 존재한다. 여기선 더하기로 연결되는데 얘가 뭐 0으로 가든 아니면 다른 숫자 뭐 알파로 간다고 생각해봐. 그런데 알파 플러스 이 limit x는 a로 갈 때 gx 자체가 존재한다고 했기 때문에 얘도 무조건 어떤 값에 수렴을 해줘야 돼. 그래서 이 값도 존재하게 되겠지. 자, 그 다음 곱해서 얘이면 얘이다. 이거는 대표적인 반례 쌤이 예전에 들어줬었지. 만약에 fx가 a로 다가갈 때 뭐 이런 식으로 가서 여기가 a라고 해봐. 이게 fx야. 그러면은 gx가 a에서 이렇게 끊어져 있는 모양, 그러니까 엇갈려 있는 모양. 이렇게 봐봐. 그러면은 얘 좌극한도 0으로 갈 거고 우극한도 0으로 가니까 곱한 값은 존재하게 돼. 하지만 실제 이 gx에서의 a에서의 극한값이 없게 되지. 그래서 존재한다는 말이 틀려. 이건 진짜 약간 유명한 반례야. 답이 그래서 2번이 된다. 그 다음에 68번에 1에서 불연속인 함수는 분모가 일단 0인 부분을 찾는 거야. 얘는 1 넣어, 살짝 크게 넣나 작게 넣나 이거 전부 다 어때? 다 연속해. 하지만 얘는 실제 1일 때 값이 정의가 되어 있지 않지? 그치? 그래서 4번이 불연속이야. 그리고 얘는 1 넣으면 1이고 여기다 1 넣어도 1이야. 같아서 연속하게 된다. 끊어져 있는 모양이지만. 자, 그 다음 페이지.
볼게. 자, 얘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일 때라고 했어. 그러면 여기를 봐봐. limit x는 2로 다가갈 때 x-2분의 3x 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 값이 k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러면 로피탈 사용하면은 쉽겠지. 그래서 x는 2로 다가갈 때 미분을 해주면 1분의 9x제곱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1이야. 이 상태에서 2를 대입하면 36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1이 나와. 그러면 11이 나오지. 그래서 k가 11이 된다. 그 다음에 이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 보기 중 옳은 것을 고르십시오. 자, 마이너스 1로 다가가는데 얘는 두 개로 쪼갤 거야. limit x는 마이너스 1인데 살짝 작은 거, limit x는 마이너스 1인데 살짝 큰 거. 이렇게 두 개로 fx 플러스 gx. 똑같이 fx 플러스 gx. 봐봐. 마이너스 1보다 살짝 작은데 다가가면 얘는 1 더하기 마이너스 1이야. 0 나오네. 살짝 큰 데서 다가가면 그래도 1이고 얘는 근데 큰 데서 다가가면 1이야. 2야. 그러면 이거는 틀린 말이 되겠지. 얘가 두 개가 같이 똑같이 0이 나와줘야지 0이라고 할 수가 있어. 그 다음 뺀 것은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다. 그럼 빼기 한번 이거 똑같이 이런 식으로 찾아볼게. 자, 여기서 다가가면 1이고 그리고 여기서 다가간 거를 빼주면 2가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다가간 거 1이고 그리고 여기서 1을 빼주면 0이 나와. 뭐야, 연속이 아니네. 빼도 연속이 아니고, 자, 그 다음에 1에서 연속이다 라고 했으니까 1에서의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을 체크를 할 거야. 좌극한. 자, 다가갔어. 1, 마이너스 1. 1 곱하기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이 나왔고, 이번에는 우극한. 마이너스 1하고 1하고 곱해. 뭐야, 마이너스 1이네. 이번엔 함수값. 마이너스 1이고 1이잖아. 세 개가 완전히 똑같게 나왔네. 그럼 연속이라 그랬지? 맞는 것은 디귿밖에 없다. 71번. 자, 얘 처음에 할 때 넣어보면은 0분의 0이 나오는 모양이지? 그래서 루트 2 플러스 a 마이너스 b도 0이 나와야 돼. 그러면 b는 루트 2 플러스 a가 된다. 이게 첫 번째야. 그래서 여기다가 이걸 넣는 거지. 그러면 limit 값을 구하기 위해서 유리화를 시켜주면 limit, 자, x는 2로 다가갈 때 x 마이너스 2분의 분자를 이렇게 바꾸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위아래다 뭘 곱해야 돼? 루트 x 플러스 a 플러스 루트 2 플러스 a. 그리고 아래도 똑같이 이렇게 곱해봐.
그러면 분자를 풀어주면 x 플러스 a 빼기 2 빼기 a가 돼. 그럼 x 플러스 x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이거? 전개한 게? 얘랑 그대로 약분된다. 그리고 나서 2를 대입하면 루트 2 플러스 a가 분모 이제 두 개가 되지? 걔가 6분의 1이래. 그러면 루트 2 플러스 a가 얼마 하겠어? 3이 나오겠네. 즉 a가 7일 수밖에 없어. B는 여기에다 7을 넣어주면 3이 나오게 되겠지? 그래서 a는 7, b는 3이 답이 된다. 자, 그 다음 문제 72번. 이거는 진짜 중요하지? 여기에서 무한대로 간다라고 나오면 바로 gx로 나눠주는 거야. 그러면은 gx분의 fx 마이너스 3 이렇게 바뀌거든. 얘가 gx로 나눠주면 이렇게 묶어주면 그게 얘를 무한대로 나눠주면 뭐겠어? 무한대로 나눠줬기 때문에 0이 나와. 아, 얘가 어디로 가는구나? 3으로 가는구나 라고 구해놔. g분의 f가 3이구나 라고 해놓고 얘를 전부 다 g로 나누는 거야. 그러면 gx분의 마이너스 3 fx 플러스 2분의 gx분의 2fx 플러스 1 이렇게 들어가. 얘가 3이라 했으니까 마이너스 9 플러스 2분의 6 플러스 1. 마이너스 7분의 7이네. 얼마나? 마이너스 1이 나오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73번에 보면은 얘 이런 식으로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얘를 똑같은 모양으로 다 바꿔주는 거야. 얘를 제곱을 해야 되니까 얘 제곱한 걸 양쪽에 넣고, 그리고 이거는 0 넣어주면 0분의 0이잖아. 그러면은 일단 그냥 쓸게. 복잡하긴 하지만. 그래서 약간 큰 데서 다가간다고 했기 때문에 얘는 이 경우랑 이 경우 두 가지를 써줄 거야. 둘 다 어차피 같은 값이 나올 거야. 그래서 limit x는 0인데 이렇게 갈 때 x하고 2x하고 fx를 얘를 써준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그 다음에 얘는 이거를 제곱한 거니까 4제곱 이렇게 나올 거야. 자, 그러면 이거 정리해주면 이렇게 되거든? 이 상태에서 x제곱으로 싹 다 나눠주자. 그러면 x제곱으로 나눠주면 x, 잠깐, 이거를 x를 앞으로 빼낸다고 생각할게. 그럼 이렇게 바뀔 거야. 자, 그럼 나눠주면 3-x가 남을 거고, 나눠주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될 거야. 이 상태에서 0을 넣어주면은 3분의 1이 나온다. 자, 오른쪽도 똑같은 식으로 적용을 시키면 똑같이 3분의 1이 나올 거야. 값이 똑같은 게 나와야 돼. 그래서 답이 3분의 1이 돼. 왼쪽, 오른쪽 중에 둘 중에 하나만 골라서 해도 어차피 같은 값이 나오는 패턴이야. 그 다음에 74번에 보면 자, F4가 9이다 라고 했어. 이걸 이쪽으로 넘겨서 정리를 한번 해줄게. 아니면 그냥 4를 대입해도 상관없어. 그러면 4, 9, 36, 마이너스 3, F4는 32 더하기 4a 마이너스 b. 이게 성립해. 그러면 여기다가 9를 넣어줄게. 9를 넣으면 36 마이너스 27은 여기 나와 있는 거야. 32 플러스 4a 마이너스 b. 그럼 4a 마이너스 b가 9 마이너스 23 이런 식으로 나오네. 마이너스 23. 자, 그 다음에 아, 잠깐만. 얘들아, 이거 문제가 잘못 나왔네. 아, 이거 이렇게 묶어져 있는 모양인데. 쌤이 이거 오류 정정할게. 이렇게 생겨야 되는데. 아, 자, 일단은 그러면 이러면 fx는 하고 x-3분의 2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b. 이게 3이 아닐 때고 x가 3일 때 값은 우리가 구해줘야 되는 거야. K라고 놓을게. 자, 그러면 여기다가 4를 대입하면 1분의 32 플러스 4a 마이너스 b는 9가 나와야 되니까 4a 마이너스 b는 넘기면 마이너스 23이 나와. 이거는 일단은 무조건 맞는 거고, 그 다음에 limit 값 구해야 되니까 3을 넣었을 때, 자, limit x는 3으로 다가갈 때 x-3분의 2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b, 얘가 바로 k거든. 여기다가 3 넣으면 0이니까 위에다 3을 넣어도 0이 성립해야 돼. 이렇게.
그러면 연립방정식으로 풀면 되겠지. 마이너스 18. 그러면은 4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23. 둘을 더해주면 7a는 마이너스 뭐야, 숫자가 왜 이렇게 더럽게 나오지? 아닌데. 아, 마이너스 b구나. 미안해, 얘들아. 빼줘야 된다. 빼주면 마이너스 a는 5, a는 마이너스 5, b는 마이너스 5면 마이너스 20, 3 나오네. 이렇게 두 개. 자, 그러면 여기다가 넣으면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3이야. 그럼 이거 로피탈 써주면 바로 k값 나오지? 1분의 4x 마이너스 5, limit x는 3. 그럼 얼마 나와? 7이 나오게 된다. 이건 문제 오류는 쌤이 정정을 해줄게. 미리. 그 다음에 닫힌 구간 여기에서 정의된 함수가 이거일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십시오. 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고 했으니까 얘는 fx를 구해줄 거야. 마이너스 무한대면은 얘를 x로 다시 바꿔주고 x가 무한대로 간다고 하고 1-x분의 1 플러스 x 제곱 이렇게 바뀔 거야. 아니지. 다른 문자 쓰자. A라고 할까? 여기 x가 있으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서 무한대로 간다 했으니까 최고차항 따오는 거 알지? 얘는 그냥 문자 취급해 줄 거야. 그러면은 얘의 최고차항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x, x 마이너스 2가 바로 최고차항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얘의 다항식 자체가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가 돼. fx. 이게 1번 답이야. 그리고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세요 했어. 봐봐. 이거 미분하면 꼭지점이 1이거든? 0하고 1하고 4에서의 최대 최소 구하래. 자, 0 대입해주면 0이고 1 대입해주면 1이고 4 대입하면 마이너스 8이다. 그래서 최대값이 1이 나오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8이 나와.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76번에 보면은 연속함수 fx가 네 점을 지날 때 얘는 적어도 몇 개의 실근을 가집니까? 라고 했거든? 자, 그러면 체크해 볼 거야. 여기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얘가 0이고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으면은 마이너스 1이야. 자, 첫 번째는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얘가 0이었으니까 누가 더 작아? 얘가 더 작고, 그 다음에 0 대입했을 때는 F0이랑 실제 0이랑 비교를 하는 거지. 여기다 넣는 거야, 차례대로. 그럼 얘는 마이너스 2니까 얘가 오히려 더 작아. 그 다음에 1 집어넣으면 F1이랑 1이랑 비교하면 얘가 2니까 얘가 더 커. 그 다음에 F2랑 2랑 비교하면은 얘가 1이니까 얘가 더 커. 부호가 바뀐 순간이 하나, 한 군데, 그리고 두 군데, 그리고 세 군데 있었어. 여기에서 근을 하나씩 가질 거야. 그래서 총 몇 개라고 해야 된다? 세 개의 실근을 갖는다. 자, 이렇게 해도 되고, 쌤이 그래프 그려도 된다 했지. 이번엔 두 번째 방법이야. 두 번째 방법. 자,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이야. 마이너스 1일 때 어딜 지나가? 0 지나가. 그리고 0일 때 마이너스 2 지나갈 거고, 1일 때 2 지나갈 거고, 2일 때 1 지나간다. 얘를 이어주면 이렇게 돼. 그런데 y는 x 그래프를 그려주면 이렇게 지나가게 될 거야. 그럼 여기서 만나는 게 뭐야? 하나, 둘, 세 개지? 그래서 세 개라고 해도 된다. 자, 수학 익힘책. 익힘책이 양이 꽤 되니까 여기서 한번 끊을게.